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Exposure.
안 좋은 환경에 노출되다라는 뜻의 공포게임입니다. 일단 제가 저희 집에 방금 들어왔고요. 무슨 상황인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불이 다 꺼져 있고 굉장히 집이 어둡네요. 집을 뭐 이렇게 어둡게 살지? 아니, 불 좀 켜고 다니지. 왜 이렇게 어둡게 사는 거야? 아, 여기 쪽지 있다. 내 아내 리가 계속해서 열이 난 지 2, 3주가 지났다. 의사와 나는 무슨 일인지 전혀 모르겠다. 그녀가 매일 밤 꾸는 꿈은 아무 의미 없는 꿈이었고 그녀는 아무 이유 없이 공격적으로 변했다. 그 다음날 그녀는 미안해했다. 지금 제 아내 리가 갑자기 성격이 막 바뀌었나봐요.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여기 또 뭐 있다. 패스워드 11410? 아, 이 노트북? 오케이. 켜졌다, 켜졌다. 아, 이거 비밀번호였구나. 11410. 오케이. 자, 바탕화면에 아무것도 없고요. 사진? 벽난로인 것 같죠? 벽난로를 찾아야 되는 것 같아. 어쨌든 여기 열쇠가 있네요. 벽난로. 오케이, 좋았어. 이게 어디 열쇠지? 안 열리던. 어! 와, 미쳤나봐. 안 열리는 곳이 2층밖에 없겠지? 이거 설마 그건가? 그 폴터가이스트 현상 있잖아요. 초자연적인 현상. 그건가? 뭔가 또 안 좋은 일이 생길 거. 어! 맞네! 내가 생각했던 그거예요. 초자연적인 현상. 일로 못 가요. 의자 때문에 돌아가야 돼요. 아, 칼로리 소모 오졌다! 누구세요? 방금 사람 지나간 거 봤죠? 저만 본 거 아니죠? 이거 1층에는 딱히 뭐 볼 게 없어요 지금. 어, 쪽지다! 나는 내 꿈에 여자가 나왔는데 내 동생이라고 생각해. 그녀가 우리 엄마를 죽였을 때 나는 11살이었고. 어? 꿈에서 죽였다는 거죠? 그녀는 아버지의 소총을 가지고 밤중에 우리 부모님을 죽였어. 하지만 그녀는 나를 죽이지 않았지. 그 이후로는 나는 그녀에 대해 듣지 못했어. 꿈이 아니네? 현실이네? 내 아내의 부모님이 둘 다 죽었다는 거네요? 그 충격으로 미친 건가? 어, 열쇠 여기 있다. 열쇠 먹고. 아, 쪽지다. 월리엄, 당신이 이걸 읽고 있다면 전 죽었을 거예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저를 잊고 당신의 인생을 찾으세요. 항상 감사했고 사랑해요. 자살했다는 건가? 어? <gasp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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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문 닫아!
누구세요? 혹시 제 아내의 동생이신가요? 그 부모님을 죽였다는 우리 아내는 살려줬다며요. 저도 살려주세요. 저도 살려주십시오. 귀신 나오자마자 바로 무릎 꿇고 빌어야지. 나도 살려달라고. 이런 거에 자존심을 세울 필요가 없어. 아, 여기 열쇠 있구나. 오케이. 설마 여기 열쇠인가? 여기 아까 문 막 다다다다닥 했던 그곳이잖아요. 미쳤다. 세상에서 제일 가기 싫은 곳이었는데 이딴 곳을 가야 된다니. 100% 이거 나갈 때 귀신 나와요. 봐봐, 이거 봐. 지금 아무것도 아이템이 없잖아요. 이거 나갈 때 기절하면서 뭔가 눈 뜨고 그때부터 다시 진행된다고요. 이런 게임은 아니네요. 여기 열쇠 있네요. 아, 제발 여러분들 호들갑 좀. <gasps> 아, 이거 볼 때. 이럴 줄 알았어. 맞죠, 여러분들? 제가 공포게임만 2000개를 깼어요. 아니, 이거 열쇠는 어디에, 이거 현관에 안 써지는데? 어디 열쇠? 아, 금고 열쇠였나 보다. 오케이, 이거죠. 이게 현관 열쇠네. 드디어 나갈 수 있다. 갑시다, 갑시다. 저 진짜 그쪽이랑 아무 관계가 없거든요. 저 진짜 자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뒤도 돌아보지 마. 빨리 가, 빨리 가. 가, 나가. 빨리. 좋아, 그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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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시동 걸 때가 아니야. 그냥 시동 걸지 말고 가, 빨리. 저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진짜 저 여자 죽었다. 2달 뒤네? 아, 그래, 잘했어. 이사 왔구나. 그래, 그 정도 일이 있었으면 이사 와야지. 아휴, 다행이네요. 그럼 나를 지금까지 따라오던 그 여자는 릴리 부모님을 죽인 그 동생인가? 그 실종됐다던? 아, 여기 열쇠 있구나. 아, 이걸 왜 이제 봤죠? 난 멍충인가봐. 아니, 본인 현관 열쇠를 왜 저딴 곳에 놓는 거야? 자기 주머니에다 놓을 것이지. 그죠? 아, 바닥에 사진 같은 게 있구나. 뭘까? 교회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 아니, 저한테 왜 그래요? 진짜 나한테 왜 그런지 모르겠네. 내 아낸가?
어이, 나 죽었어요. 이러고 끝난다고? 내용을 약간 정리해드리자면 저희가 중간에 쪽지 하나를 놓쳤거든요. 그 쪽지 내용에는 릴리를 교회에 데려갔는데 릴리가 교회 건물에 들어가자마자 토를 했다 라는 쪽지 내용이 있어요. 그걸로 제가 추측을 해봤는데 릴리가 봤던 그 동생은 사실 동생이 아니라 릴리 본인이고, 그리고 릴리는 악마에게 빙의가 된 것 같고, 동생이 부모님을 죽였다고 했는데 그 부모님을 죽인 건 릴리 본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릴리는 악마에게 먹힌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도 죽이고 끝내 본인의 남편까지 죽인 것 같습니다. 그런 스토리인 것 같아요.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